L이라는 직선과 M이라는 직선이 있다라고 제가 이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5개의 점이 있는데 넓이가 좀 2가 되는 걸 한번 만들어 달라 그랬습니다. 그럼 뭐 당연히 우리는 사각형이라고 그랬으니까 기본적으로 위에서 3개, 밑에서 하나를 하면 이렇게 해서 삼각형밖에 안 만들어지죠. 그죠? 마찬가지 뭐 위에서 하나, 밑에서 3개 하면 뭐 사각형이 아니라 삼각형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각형이 만들어지려면 당연히 위에서 몇 개? 2개, 밑에서 몇 개? 2개, 각각 2개씩을 일단 잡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2개씩 잡습니다. 그럼 이때 2개씩 잡았을 때 요 길이가 있죠. 예. 요 길이가 이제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다리꼴이니까 뭐 길이가 있을 겁니다. 그죠? 1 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이제 2가 되는 거니까요. 그 길이를 모르니까 그래서 일단 그 길이 각각 L의 길이 L 위에 두 점, L 위에 우리가 어떤 두 점을 잡은 두 점의 어떤 길이를 A라고 하고요. 마찬가지 M 위에 두 점의 어떤 길이를 B다라고 한다면, 자, 사다리꼴 넓이 2분의 1에 아랫변과 윗변을 더한 다음 곱하기 높이는 1이니까요. 그래서 A 플러스 B가 얼마? 4가 되는 이러한 경우의 수를 잡자는 거죠. 됐죠? 자, 그렇다면 일단 얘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첫 번째 A, B가 당연히 2, 1, 3, 1, 3일 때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얘가 그래서 2, 2일 때도 있겠고요. 세 번째는 얘가 3, 1일 때도 있는데 3, 1일 때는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똑같잖아요. 어차피 개수가 둘 다 5개, 5개니까 뒤집은 거니까 사실은 얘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만약에 얘가 1, 3이었다라고 한다면 길이가 1이라는 얘기는 이런 얘기예요. 이런 얘기. 이렇게 두 점 이으면 되죠. 1. 그럼 그 1짜리가 몇 개 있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그 1짜리가 4가 있다. 자, 밑에는 그럼 길이가 3이 돼야 되죠. 3이 되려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이으면 3, 이렇게 이으면 3 해서 몇 개? 네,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얘는 안 해봐도 8이라는 얘기예요. 다음에 이제 둘둘입니다. 둘둘. 자, 둘둘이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면 둘둘이죠. 이렇게. 그죠? 요 점과 요 점을 하면 선분의 개가 둘이죠. 그러니까 그 둘짜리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세 개죠. 아, 밑에는 해볼 필요도 없죠. 점개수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걸 다 더하면 8이 16에 9를 더하면 얼마? 25. 그래서 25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집합 X가 있습니다. 원소의 개수가 지금 현재 6개인데요. 자, 정의역 X에서 공역 X로 가는 이런 함수가 있대요. 네, 그랬을 때 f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답니다. 첫 번째, x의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fx라는 함수값과 f의 마이너스 x라는 함수값을 더했더니 1이 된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 더했을 때 1이나 마이너스 1이 되면 절대값은 1이 되니까 만족을 하겠죠. 두 번째, x가 양수라면 fx라는 값도 양수가 된다. 아, 이런 얘기가 되겠네. x가 양수면 함수값도 양수래요. 야, 요 조건만 만족시키면 된답니다.
그때 함수 fx의 개수가 몇 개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요거를 조금 일단 여러분들 시각적으로 조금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표를 한번 좀 만들어 봤거든요. 이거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조금 해봤습니다. 자, 먼저 하나씩 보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얘를 지금 보면, 자, 지금 fx와 f의 마이너스 x를 우리가 더했을 때, 그죠? 뭐 이거 얘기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더했을 때 1이라는 얘기는 얘가 1이거나 아니면 뭐가 되면 돼요? 그쵸? 마이너스 1 되면 되겠죠? 뭐 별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x가 양수일 때 얘도 양수라는 얘기는 뭐 f1이 1, 2, 3, f2도 1, 2, 3, f3도 1, 2, 3 중에 가겠죠. 맞죠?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하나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1부터 한번 가면 되겠네. 고정을 시킵시다. 1이 갈 수 있는 건 1이거나 아니면 2거나, 아이고 잠시만요. 잘릴 것 같다. 예, 1이거나 2거나 3이다. 아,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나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오케이, 좋아요. 첫 번째 뭐냐면 F1이 그러면 1일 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 때. 얘가 1이에요. 이렇게. 그 1이면은 우리가 더했을 때 1이거나 마이너스 1 되면 되죠. 그러니까 0은 나올 수가 없고, 그죠? 뭐가? F-1이. 0은 나올 수 없고 마이너스 1은 가능하죠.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마이너스 2가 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랬을 때 이제 F2는, 그렇죠? 지금 제가 F1이 1일 때니까 F2는 당연히 1이거나 2거나 3 나올 수 있겠죠. 바로바로 갑니다. F2가 1이야. 1이면 0. 0은 못 나오죠. F-2는. 대신, 그죠? 마이너스 2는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당연히 이제 F3도 또 양수니까 1 아니면 2 아니면 3이 되겠죠. 또 1이면 뭐가 됩니까? 그죠? 빵은 안 되니까 마이너스 2거나, 2면 뭐가 돼요? 그죠? 마이너스 1이거나, 그죠? 오케이. 다음에 2니까 이제 그러면 2면 마이너스 3이면 되겠네. 그지? 마이너스 1 내리면 마이너스 3. 1이거나 마이너스 1이면 되죠. 그러니까 사실 이거 볼 필요 없어요. 여기만 넣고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친절하게 써준다고 한 거야. 그러니까 합이 1이거나 마이너스 1만 되면 되니까 이렇게 이제 바로 해서 네 가지가 되겠죠. 더 이상은 여러분들 볼 필요가 없습니다. 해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요걸 때 지금 몇 가지가 나와요. 예. 이렇게 F3과 F-3은 이렇게 전부 다 네 가지가 나오죠. 그럼 한 밑에 것도 동일하잖아. 이거 뭐 여러분들 이거 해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거. 그죠? 예. 혹시 몰라서 체크는 해드릴게요. 예. 이게 더 잘 보이려나? <laughs> 그죠? 이게 더 잘 보이려나? 잘 모르겠네. 어쨌든 예. 각각 네 가지씩 나온다. 요게 중요한 겁니다. 네 가지씩 나온다. 됐습니까? 자, 마찬가지죠. 뭐 또 우리가 어차피 1, 2, 3일 때 다 네 가지씩 나왔으니까 1, 2, 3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각 요거 네 가지, 요것도 넷, 넷, 넷. 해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2일 때다 그러면 합이 마이너스 1이거나, 1이면 되겠죠. 마이너스 3이거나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 만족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일 때도 요건 그대로 4개, 넷, 요거 마이너스 2일 때도 4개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F1이 1일 때 몇 가지가 나옵니까 지금? 그죠? 네 가지가 나온 겁니다. 끝났고 요거만 이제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16가지가 됩니다. 지금 4, 4, 4, 4니까. 두 번째, 자, 마찬가지 F1이 2일 때입니다. 자, F1이 2면 이때 F-1은 그죠? 여기 마이너스 1이면 되겠죠. 더하면 1이니까. 그럼 그것도 몇 가지? 그죠? 16가지. 또 얘만 있겠습니까? 마3도 되겠네요. 그래도 16가지. 아, 그러니까 요 놈은 16가지를 두 번 하면 되겠네. 32가지가 되겠네. 그죠? 해볼 필요가 없는 거죠. 다음 세 번째. 이제 여기 뭐가 되냐면 F1이 얼마일 때? 그렇죠. 이번엔 3일 때입니다. 3이면 얘는 얼마? 그죠? 마이너스 하나밖에 없겠네. 이렇게. 그 마찬가지로 더 이상 해볼 필요가 없는 거죠. F2, 그 다음 F3 다 이제 미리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몇 가지? 16가지. 그래서 요놈, 요놈, 요놈 다 더하면 얼마다? 예, 64가지. 이렇게 해서 일단 시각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64가지. 이렇게 이제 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근데 이제 풀이는 이제 이렇게 일일이 하지 않았거든. 심플하게 했는데, 그럼 왜 그러냐면 요것 때문에 그래요. 아이고, 큰일 났네. 다 지워버렸네. <laughs> 아, 이런. 다 지워버렸네, 제가. 아, 미안합니다. 한 거 더 써야 되겠네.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가보자는 거죠. 즉, 여기 있는 요 놈이, 즉 F1, F2, F3이라는 요 놈이 결국에는, 그죠? 1이거나 아니면 얼마로 가요? 그쵸? 2거나 아니면 얼마로 가요? 네, 3. 요거 외에는 갈 데가 없어요. 네, 물론 x가 지금 현재 양수일 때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얘가 1이다 라고 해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렇게 벌어지죠. Fx가 1이면, 그죠? f의 그럼 마이너스 x는 얼마? 그죠? 마이너스 2밖에 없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야 뭐 더하면은 1이거나 마이너스 1이 돼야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1이 되겠죠. 두 번째, 이번에 f x가 이번에 2라면 이때는 f 마이너스 x는 얼마가 됩니까? 그죠? 마이너스 1이어도 되겠죠. 아니면 또 있죠. 여기서는 걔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fx가 마찬가지 2일 때는 요거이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3도 됩니다. 이번엔 더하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절대값 씌우게 되면 그대로 1이 됩니다. 그래서 fx가 2일 때는 두 가지가 나왔죠. 아까 직접 해봤잖아. 자, 마지막으로 이제 fx가 얼마일 때? 그죠? 3일 때 이렇게 되면 f-x는 이제 마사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됩니다. 더하면 1이니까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하나의 값을 우리가 딱 한번 해보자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x가 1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시각적으로 이제 딱 이제 보여드렸는데 어떤 원리가 되냐면 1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죠.
F1이 1이면 F-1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지금 1만 싹 다 집어넣는 겁니다. F1이 2면 여기다가 F-1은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또 여기다가 또 1 집어넣으면 됩니다. 1이 2라면 F-1 이번에 마3도 나오는 거죠. 또 1 집어넣습니다. F1이 얼마? 3이면 F-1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아유, 여기는 지금 현재 이거는 여기는 똑같은데 이건 다르니까 순서상 입장에서는 다르죠. 그래서 F1이 1일 때 그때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놈은 하나, 둘, 셋, 넷. 이거 지금 현재 값이 같다고 똑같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F1 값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F1이 1일 때마다 지금 현재 네 가지가 나온 겁니다. 네 가지. 그래서 네 가지가 되겠고요. 당연히 우리가 F1이 2일 때도 똑같이 네 가지가 나오겠죠. 같은 방법. 그 다음 됐습니까? F1이 3일 때도 또 몇 가지? 네 가지가 나와서 이제 이렇게 해서 풀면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설해 보면 이제 그런 원리에서 이렇게 된 건데 왜 그러는지 이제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아서 제가 시각적으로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 요게 바로 이해가 되시면 이렇게 하시고요. 이해가 안 된 사람은 제가 한번 해드렸으니까 요걸로 하면 아, 왜 F1이 1일 때 각각 경우에 넷, 넷, 넷 해서 이렇게 됐는지 아마 해설이 이해가 될 겁니다. 됐죠? 먼저 이 문제는 뭐냐면 각각 여기가 지금 A고요. 그죠? 요 B는 여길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두 번째 원에서 첫 번째 원의 넓이 뺀 거, 그게 B고요. 마찬가지 C도 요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됐을 때 각각 반지름의 길이가 첫 번째가 1, 2, 3, 4, 5 이렇게 되고요. 물감은 딱 3개가 준비했다고 했는데 저는 뭐 무지개 색깔이 좋아서 그냥 빨주노다라고 제 마음대로 한번 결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 통의 넓이는 A라는 면적의 넓이를 취할 수 있는데 뭐 A라는 원은 반지름이 1이니까 그대로 얼마? 파이겠죠? 예. 파이가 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리고 10통 이하로만 쓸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라는 건데, 먼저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우리가 요 B라는 요 넓이는 자, 반지름이 2니까 2는 4파이에서, 그죠? A라는 넓이를 빼면 얼마? 그죠? 3파이가 되겠죠. 이게 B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C, 아이고, 두 번째 말고 C는 어떻게 되냐? C는, 그죠? 반지름이 3이니까 3, 3은 9파이에서 B라는 것이 반지름이 2니까 2는 4파이를 하게 되면 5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뭐, 그 다음은 당연히 뭐, 안 해봐도 뭐 7파이 뭐 이런 식으로 될 텐데, 파이를 좀 쓰기가 좀 그래서 제가 편의상 여기는 그냥 1, 여기는 그냥 3, 3파이니까 여기는 5, 7, 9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다른 방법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닮음을 배웠죠. 자, 닮음에서 우리가 넓이라는 것은 닮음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각각 우리가 A, B, C, D, E라는 것은 일단 원 입장에서는 1, 2, 3, 4, 5가 바로 길이의 비고 넓이는 제곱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1이다라고 한다면, 그죠? 여기에 있는 이 면적이 4니까 4에서 1을 빼면 3. 그죠? 같은 방법. 9에서 4 빼면 5, 7, 9. 이런 식으로 되겠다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예. 간격이 똑같기 때문에 1, 3, 5, 7, 9에서 같은 간격이기 때문에 아마 숫자도 계속 이런 식으로 갑니다. 어쨌든 여기까지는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뭐냐면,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기점으로 해서 사용하는 게 좋냐면 가장 넓이가 많은 2부터 출발하시는 게 경우에서 따질 때 조금 편해요. 이렇게. 예, 그래야지만, 왜냐면 여기가 이제 1 돼버리면 나머지 9라는 놈을 맞춰야 되잖아. 그것보다는 9를 먼저 해버리는 거지, 뭐 깔끔하게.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이제 칠할 수 있는 색깔은 당연히 뭐 빨간색, 그죠? 맞죠? 아, 뭐 주황색은 뭐 칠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 노란색은 뭐 칠할 수도 있겠네. 어쨌든 빨간색이라는 가정하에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적에 여기에 A라는 부분이 바로 빨간색이 올 수도 있고요. 그죠? 왜냐면 여기, 아, 좀 써놓을까? 여기가 9, 7, 5, 3, 1이니까 더하면 10 되죠. 아니면 빨간색은 안 칠하는 거죠. 그러니까 A라는 자리에는 주황색이나 노란색을 칠해주면 되겠다. 맞죠? 가능하죠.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입니다. 그랬을 때 이웃하는 것은 절대 같은 색깔로 칠하면 안 된다라고 했으니, 자, 빨간색 입장에서는 얘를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그쵸? 뭐 주황 아니면 노랑이 되겠죠. 이렇게. 그 주황 칠했으면 이제 빨간색은 더 이상 못 칠합니다. 합이 10이 돼버렸어요. 10통 이하니까 10통까지는 쓸 수 있죠. 그 주황 칠했으니까 당연히 뭘 칠할 수 있어요? 그쵸? 노랑 칠할 수 있고 당연히 주황 칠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뭐 더하면 10 되니까. 그리고서 이렇게 빨간색 칠하니까 오케이. 요놈은 문제가 없네. 자, 노란색입니다. 자, 노란색 입장에서도 마찬가지. 빨간색은 못 칠하죠, 이제. 그 주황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 다음은 노랑 들어오겠죠. 어차피 노랑 합쳐도 10이니까 문제 없네. 그 다음 다시 빨강 칠하니까 두 가지라는 경우의 수가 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가 빨간색을 칠할 건데 첫 번째 빨간색을 칠했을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자리는 세 가지 칠할 수 있는데 우리는 빨간색 하나만 보자는 거야. 나중에 이제 곱하기 3 하면 되니까요. 자, 그랬을 적에 이제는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게 빨강을 얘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빨강을 못 칠해요. 왜냐면 빨강은 이제 한 통밖에 안 남았어. 9통 썼으니까. 한 통짜리가 없단 말이야. 그지? 섞어서 쓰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딱 두 가지밖에 없네. 그죠? 바로 얘가 주황 아니면 노랑 이렇게밖에 없겠다. 그럼 뭐 깔끔하죠. 여기 뭐 노랑밖에 모르겠고요. 다음 여기 노랑이니까 주황입니다. 어차피 더하면 오케이 10 되니까요. 그 다음 당연히 주황이니까 주. 같이 칠했죠? 그러니까 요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겠네. 다음 노랑이 있으면 뭐? 주황. 다시 노랑. 그래서 주황 하면 노랑은 합쳐도 10통, 그 다음에 주황을 합쳐도 6통이니까 여기는 문제 없겠네. 여기는 되니까 여기는 한 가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우리가 빨간색을 칠했다라고 한번 해본다면 마찬가지 여기도 주황 아니면 노랑이 오겠죠. 자, 주황, 빨간색은 못 칠하죠. 이미 9통 썼습니다. 한 통짜리가 없어요. 그래서 A의 빨간색을 칠할 때와 안 칠할 때를 나눴으니까 그 주, 노, 주, 노. 아, 되네. 여기는 노, 주, 노, 노. 요건 안 되네. 그러니까 한 가지가 돼서, 그래서 여기서는 모두 몇 가지가 나옵니까? 그렇죠. 네 가지가 나오겠죠. 같은 방법으로 여기에 빨간색을 칠했을 때 했는데 결국 2라는 것에는 빨주노 세 가지가 있으니 3 곱하기 각각 경우의 수가 네 가지씩 나오니까 모두 12가지가 돼서 정답 몇 번? 네, 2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어느 관광지에서 7명의 관광객이 있습니다. A, B, C, D, E, F, G. 예. 자, 마차를 타려고 하는데요. 그림과 같이, 그림 제가 아직 잘랐습니다. <laughs> 너무 길어서 조금 이따 띄워드릴게요. 그림같이 마차에는 4개의 2인용 의자가 있고 마부는 가장 앞쪽에 있는 2인용 의자의 오른쪽 좌석에 앉는다 그랬습니다. 그럼 마부는 결정됐네요. 무조건 거기만 앉아야 되니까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7명의 관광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비어있는 7개의 좌석에 앉는 경우에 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뭘까요? A와 B는 2인용 의자에 이웃해서 같이 앉는다 그랬습니다. 뭐 연인인가 봐. 같이 앉아야 된대. C와 D는 2인용 의자에 이웃해서 앉지 않습니다. 뭐 둘은 싸웠나 봐. 뭐 그럴 수 있겠네. 그죠? 나머지 사람들은. 그죠? E, F, G 얘네들은 상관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됐죠? 자, 그럼 한번 여기에 있는 걸 한번 제가 마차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단계를 좀 나눠서 한번 해보죠. 먼저 A와 B는 뭐 서로 사귀나 봐. 붙어 있으면 참 좋대. 그죠? 그래서 A와 B는 자, 우리가 일단 붙어 있으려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죠. 예. 여기는 안 되잖아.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니까 일단 세 군데 중에 한 군데겠죠. 그러니까 3C1입니다. 굳이 쓰면. 아, 근데 뭐 3C1이 3이니까 그냥 이렇게 합시다. 잠시만요. 이거 써놓고 가야지, 그지? 그냥 가면 안 되죠. A와 B가 앉는 경우입니다, 지금. 그 셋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를 택했다. 그러면 A, B 아니면 B, A가 되기 때문에 두 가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일단 제일 쉬운 거 먼저 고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A, B가 이렇게 앉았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이제 CD인데, C와 D는 좀 안타깝게도 싸웠나 봐요. 그래서 따로따로 앉겠대. 근데 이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C라는 놈이 그러면 마부 옆에 앉느냐 아니면 마부 옆에 앉지 않느냐로 따로따로 나눠야죠. 왜냐면 C가 여기에 있다면 D는 아무데나 와도 이웃하진 않은데 C가 이런 데 오면 D는 이런 데 오면 안 돼요. 그렇죠? 그냥 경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C가 마부 옆에 올 때 안 올 때로 나눠서 합니다. 그래서 D로 하면 안 되나? 아니, 되는데 예를 들어 C로 하자고. C나 D나 관계없어요. 그래서 요즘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면서 할게요. 첫 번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로 한 겁니다. 아, C가 어딘가는 앉을 거 아니야. 그죠? D로 해도 관계없는데. 자, C가 마부 옆에 앉을 때입니다. 마마무라고 쓸 뻔했어. 마부 옆에 앉을 때. 옆에 앉을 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 C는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 나머지 이제 D는 자유죠. 야후 하고 아무 데나 앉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D, E, D, F, G 이렇게 되겠죠? 네 명이 그냥 그대로 뭐가 됩니까? 그죠? 일렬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C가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밖에 안 되고 나머지 D, F는 그대로 얼마? 네, 4팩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C로 한 겁니다. 이번엔 C가 마부 옆에 앉지 않을 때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C가 마부 옆에 안 한다는 얘기는 이런 데 중에 한 군데겠죠. 그래서 일단 네 군데입니다. 앉을 수 있는 건. 그죠? 예를 들어서 뭐 C를 여기 앉았다고 칩시다. 이제는 이제 D는요, 여기를 못 오는 거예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에 올 수 있어요. 그래서 D는 세 군데입니다. D는 색깔 바꿔 써드릴게요. 예를 들어 뭐 D가 이런 데 왔다 이렇게 칩시다. 그럼 나머지 E, F, G는 아무 데나 앉아도 관계없죠. 그러니까 그놈은 뭐가 됩니까? 그죠? 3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12고 6이니까 얼마죠? 72가 돼서 결국에 요 놈은 우리 흰색으로 써야 되나? 그죠? 24와 72를 더하면 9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우리 해주시면 A, B가 앉는 경우, 즉 요렇게 앉을 때 마다마다마다 이만큼이 나오는 거니까 그런 게 총 6가지가 있죠. 그래서 곱해주시면 6, 6, 36, 6, 9, 54, 576까지 이렇게 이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다른 방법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마 풀이를 보시면 그게 어떻게 되는지 좀 잘 이해가 안 될 텐데, 먼저 A, B는 문제가 없고요. 요것만 제가 좀 따로 해드리면 되잖아. 요것만. 그게 뭐냐면 이렇게 하자는 거죠. 자, C, D가 그러면 이웃하는 걸 빼주자고. 두 명이니까. 야, 요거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웃하는 거 그냥 빼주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전체 저거 2번 하는 겁니다. 2번. 네, 2번 이렇게 써드릴까요? 일단 전체 일렬로 배열하는 거 5팩인데 그 중에 C와 D가 이웃하는 것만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CD가 이웃하는 건 붙어있으려면 CD가 여기 아니면 여기 앉아야 되죠. 두 군데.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 앉았다? 그럼 CD 아니면 D, C니까 두 가지죠. 물론 뭐 2팩이라고 써도 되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앉았다. 그럼 나머지 EFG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아무데나 앉아도 돼요. 그냥 배열, 3팩. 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건 계산하면 120이 되겠고, 요거는 6, 4, 24인가요? 그래서 얼마? 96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풀어주시면 되겠고, 풀이를 보면 아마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이제 곱했는데 따로따로 곱한 것 같아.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됐죠? 자, 문제가 뭐냐면 그 그림은 예시를 들어놓은 거기 때문에 그림에 너무 여러분들 초점 맞추시면 안 되고, 흰공 행과 열에 하나씩만 있대요. 그러니까 뭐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있고, 열에서도 여기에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그렇게 있다라고 했고, 검은 공은 무조건 열에 하나씩만 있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됐죠? 예, 공은 총 뭐 4개씩이겠죠. 그러네요. 그때 흰 공과 검은 공은 또 안 친한가 봐. 예, 이웃하면 안 된다. 그럼 몇 가지가 있을까라고 했는데, 자, 일단 우리가 경우의 수를 따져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제일 쉬운 게 뭐냐면 이겁니다. 아이고, 여기 흰 공이니까 흰색으로 할까? 그죠? 흰색으로 할까? 흰색. 구별이 되려나? 되겠죠? 네. 그래서 제일 편안하게 이렇게 하나 놓으면 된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일단 여기에 먼저 아무나 하나 잡습니다. 우리가 여기가 이제 1행, 2행, 3행, 4행인데, 일단 써드리면서 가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일단 흰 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1행, 1행에서 1행, 또 2행에서 3행에서 4행이 있는데, 하나 아무데나 정하세요. 일단 1행을 내가 기준으로 잡으면 1행에 놓을 수 있는 데가 아무데나 네 가지입니다. 그죠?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라고 한다면 2행에서는 여기는 안 되죠. 그럼 여기 셋 중에 하나겠죠. 그죠? 그럼 만약에 2행이 여기를 놨다. 3행에서는 여기는 놓으면 안 되죠. 있으니까 나머지 2개, 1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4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썼다 이런 얘기야. 됐죠? 그러면 이제 검은 공만 이제 놓으시면 됩니다. 그죠? 아무래도 흰 공과 검은 공 중에 어떤 걸 먼저 세팅하는 게 좋습니까? 그죠? 흰 공이 좀, 가조건. 흰 공이 좀 더 까다롭잖아. 얘는 행과 열에 각각 한 개씩인데 얘는 열에만 한 개씩이니까 얘가 좀 더 까다롭죠. 그러니까 까다로운 걸 먼저 세팅해 주시면 좋아요. 됐죠? 그 조건이 많이 좀 줄어드니까. 그럼 검은 공은 어떻게 되냐? 이웃하면 안 되니까 요 일열에서는 검은 공 한번 할까? 검은 공 그래. 검은 공 써드리자.
검은 공에선 자, 1열, 2열, 3열, 4열이다 라고 놓고 그냥 따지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1행에 4개가 아니라 4행에 4개를 놔도 관계없어요, 여러분들. 편하게 따지면 됩니다. 나도 이제 편안하게 1열, 이 경우에 1열을 딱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를 딱 세팅하면 되죠. 그래서 24가지 중에서 하나를 이렇게 세팅했다라고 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검은 공은 여기 아니면 여기 몇 개? 두 가지죠. 그럼 2열에서는 이웃한 두 개는 안 되니까 여기밖에 없네요. 한 가지죠. 3열에서는 그렇죠. 이웃한 두 개가 여기니까 여기 한 가지밖에 없죠. 맞죠? 4열에서는 맞습니다. 이렇게 두 개밖에 없네요. 여기는 안 되니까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얼마? 4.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됩니까? 바로 24 곱하기 4가 돼서 96가지입니다. 그래서 혹시 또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을까봐 한번 제가 더 예를 하나 더 해드리려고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무데나. 근데 뭐 관계는 없는데. 자, 이렇게 놨다. 24가지 중에 뭐 또 한 가지입니다. 그랬을 때 1열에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죠. 2열에 몇 가지? 여기는 안 되니까 한 가지죠. 3열에 여긴 안 되니까 두 가지죠. 4열에 그죠? 여긴 안 되니까 한 가지죠. 그래서 요 네 가지라는 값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경우의 수가 몇 가지입니까? 24가지 중에서 예를 들어서 한 가지를 딱 세팅한 다음 나머지 바로 그냥 곱해주시면 우리가 값을 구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